안녕하십니까. IWS 방송 시청자 여러분. 네, 초가을 장마에 엄청난 폭우가 쏟아져서 강남과 동작구 많은 피해가 있었죠. 네, 그런데 내일부터 또 큰 비가 온다 하니까 미리미리 대비하시길 바라면서 박건과 함께하는 가요데이트 출발하겠습니다. 형님, 내일부터 비가 또 많이 온대요.
네.
예.
비가 많이 와도 이렇게 좀 제대로 만들어 놨으면 피해가 덜 할 텐데 아직 다 못한 지역들이 산 밑에라든지 또 지대가 얕다든지 이런 데서는 피해를 많이 봤어요.
예. 예. 그렇죠. 예. 네. 예. 그럼.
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제 건축하시는 분들이 또 열심히 연구해서 아마 그 몇 년 내로 이제 고쳐지지 않을까.
네. 예.
예, 생각.
앞으로는 이제 반지하를 뭐 없앤다는 얘기도 있고, 근데 또 살고 계시는 분들은 그러면 부족한 돈 살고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느냐 <laughs> 그런 얘기도 있고 그러는데 차츰차츰 네, 바꿔 나가야 되겠죠.
글쎄요. 근데 이제, 근데 이제
형님 살고 계시는 동네는 비 피해 없었습니까?
그래도 보아, 뭐 저는 좀 높은 데 사니까 괜찮았습니다. 네. <laughs> 근데 낮은 지역이라도 잘 만들어지면 아무 관계가 없는데, 네.
예. 예. 네. 네.
옛날, 옛날식 거는 조금 이제 기술이 부족해서 그런 것들이 조금 있는데 지금은 이제 예.
그렇죠. 예. 예. 이제 차츰차츰 이제 정부에서 어, 고쳐 나가 바라면서.
네.
예.
그렇죠. 네.
자, 이번에 모실 분은 어, 이름이 가수명이 노이정 씨입니다.
노이정.
예.
네.
이분도 뭐 옛날 국악 민요를 했던 분인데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그렇죠.
네, 노이정 씨 나와주세요. 네. 아유, 드레스 칼라가 아주 보기 좋습니다.
<laughs>
<laughs> 예, 마이크 드시고요. 예, 마이크, 마이크 드시고, 마이크 드시고.
옷이 색깔이 괜찮아요?
마이크 드시고.
네, 나오셨으니까
예.
진짜 오늘 오늘 처음 입었어요.
인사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예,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 말씀 하시죠.
<laughs> 예, 예.
네, 예,
지난번에 내가 요, 예, 요 그 전원주 선생님이랑 같이 했고 지금 한 세 번째 했죠?
예, 예.
예, 근데 제가 그때 아, 인사 말씀이 꼭 빠진 게 있다고 제가 이렇게 했는데요. 정작 그 우리 안양 식구들 그리고 그 우리 저 인천 그 우리 이미성 원장님을 비롯해서 그분을 만나서 제가 참 좋은 일이 이렇게 여러 번 우리 그 요 대표 한강님 대표도 만나고 어 우리 저 박건 선생님 작, 예, 작, 작사님도 만나고 어, 조, 좋은 일이 계속 있고 요즘 제가 표정이 밝, 밝아요.
네.
아유, 그래요.
<laughs> 근데 그 저기 뭐야 요즘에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정말 그 뭐 백, 백 몇 년 만에 왔다는 그 비 소식 때문에 진짜 너무 안타깝고 여기 와서 <laughs> 이렇게 유튜브 찍는 것도 좀 사치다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laughs> 너무 안타까운 일이 너무 있어서 정말
예, 뭐 이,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이제 아직 뭐 조금 미비된 점도 물론 있고 또 지역적으로 그렇게 피해를 볼 수밖에 없는 그런 여건들이 또 돼 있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정부에서도 보고 우리 국민들도 다 가슴, 가슴 태우면서 안타까워하지만 아직은 그런 것들이 좀 더 보완되겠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예.
음.
예, 물난리나 안 나고 사는 것만으로도 <laughs> 감사해야 될 것
그럼요. 예, 예.
네.
같아요.
오늘 박건과 함께하는 가요 데이트에 이게 나오셔서, 예, 박건 우리 선생님 만나니까 어때요?
<laughs> 박건, 예, 예, 박건 선생님 영광입니다. <laughs> 예, 예, 저기 지난번에도 예, 봤지만은 아유 분위기 노래 아주 너무 제가 그 마로니에
예.
네.
그 마로니에 지금도 지금도 마로니에는 그 노래 그 노래는 박건 선생님 이제 사실 몰랐죠.
음.
그때는 뭐 어렸을 때는 작사님 작곡가님 이런 거 안 보고 노래만 막 부르니까
예.
그렇죠.
그때는 또 트로트를 안 했어요.
음, 그렇죠.
트로트를 안 하고 그 노래 정말 제 많이 했거든요. 제 학창 시절 때는데 예, 그 노래 정말 좋아하고 많이 했고 안개의 노래 많이 하고 그때는 정은이의.
예. 그래요.
근데 아, 너무 좋은 노래 앞, 앞으로도 뭐 계속 많이 하신다니까.
음, 그리고 또 본업에, 네, 앞으로 하겠습니다.
예.
본업에 들어와서는 또 이제 민요를 또 했기 때문에 민요는 아무래도 이제 무대가 어, 좀 이렇게 넓은 무대를 안 쓰, 안 쓰고 그러니까 조금 숨어서 하는 그런 느낌이 사실 들죠.
네. 예. 예. 그렇죠.
네, 그래서 우리, 우리 가요는 좀 이제 무대가 넓고 광장 같은 데서 많이 하기 때문에 행사를 가요로 어, 민요도 하시면서 가요도 어, 하시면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우물안 개구리예요, <laughs> 솔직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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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제가 예, 곡을 이제 한 지가 지금 육 년쯤 됐어요.
예.
청풍하라고. 근데 그, 그 국악만 이렇게 했는데 어떤 지인을 만나가지고 어, 이 사람은 가요를 좀 했으면 좋겠다. 자꾸 이렇게 권을 해서 제가 이렇게 가요 쪽으로 이렇게 하게 됐어요.
네.
예, 가요 쪽으로 하게 됐는데 그 국악 하기 전에 애초에 제가 가요를 하긴 했었어요.
아, 그래.
예, 그때 트로트, 트로트 조금 하다가 어, 이제 우리 아저씨 사업을 하면서 이제 그걸 이제 접고 이제 아, 트로트는 이제 늦었지.
음. 그렇죠. 음.
그때만 해도 제가 서른 살이었는데 늦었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음.
어, 늦었지. 이제 그리고 우리 사업장 앞에 그 국악원이 있었어요.
그래, 그렇죠.
안희진 그 그때 지부장이었었는데 안희진 선생님 그 앞에 국악원이 있어서 그때는 장구나 배우러 간다고 간 건데 어, 국악을 그때부터 이제 하기 시작한 거예요.
음. 그렇죠. 이제 주위, 주위, 그러니까 가까운 데가 뭐가 있으면은 그거부터 하게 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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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그래갖고 아 그냥 트로트는 접고 아예 그냥 가, 국악이나 한번 해보자.
예.
그러고 국악이나 한 거예요. 예.
예. 그러다가 다시 또 이제 요즘은 또 대중가요를 또 이렇게 접하다 보니까, 자, 그러면 우리 첫 곡을 한번 들어보고 나서 오늘 첫 곡을 우리 또 형님 노래를 준비했네.
예.
아, 그래.
<laughs> 봄비연가.
당연히 당연히.
봄비연가.
예.
네, 봄비연가.
<laughs> 예.
예.
네.
오늘 이 준비해 주세요. 형님, 봄비연가가 아마 올해 연말부터는 히트가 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랬으면 좋겠습니다만. <laughs>
<laughs> 이게 히트 조짐이 있다가 그 다음에는 아주 대박 나더라고.
봄비연가를 부르는 사람 가수는 또 실력이 있어야 부르거든요.
아, 그렇죠.
<laughs> 멜로디가 아, 조금 예, 탱고도 되지만 또 조금 분위기 있게 이렇게 부르는 사람이 불러야 또 어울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예. 탱고풍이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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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한번 들어볼까요?
네.
예. 자, 그러면 네, 노희정 씨의 첫 곡 봄비연가 듣고 오겠습니다. 준비됐으면 음악 주세요.
봄비가 부슬부슬 내리는 오후 떠난 님의 눈물인가 떠난 님의 마음인가. 그날도 비가 내렸지. 다시 오마 약속하며 떠나간 사람 그땐 몰랐네. 이렇게 가슴 아픈 이별이 될 줄은 몰랐네. 그리움이 비가 되어 내리는 내 마음도 추적추적 추적추적 젖어만 가네. 그날도 비가 내렸지. 다시 어마 약속하며 떠나간 사람, 그땐 몰랐네. 이렇게 가슴 아픈 이별이 될 줄은 몰랐네. 그리움이 비가 되어 내리는 오후, 내 마음도 추적추적 추적추적 젖어만 가네.
네. 노희정 씨가 부른 첫 곡, 네, 봄비연가였습니다. 형님 들으니까 어때요?
잘 부르셨어요.
예.
근데 아까 전에 그 민요를 하셨다 그러니까 어, 조금 이제 민요 하시는 분들은 이제 호흡량이 이제 넓고 그래서 가요를 부르면은 조금 이제 호흡을 조금 음, 아껴서 이제 이렇게 끊어서 하셔도 돼요.
감사합니다.
민요는 이거 길게 하는 것 이런 것도 있는데 가요는 이제 가사를 전달을 빨리 하려면은 조금 짧게 짧게 잡아서 하는 것도 이제 유리한 노래를 할 수 있거든요.
예.
자기가 하고 싶은 노래를 다 할 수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너무 풀톤으로 많이 해버리면 다음 것이 작아지고 이런 것들이 있어서 자, 예, 끊어서 끊어서 갈 거는 짧게 짧게 하고 또 길게 할 것만 길게 해주고 그러면 양쪽이 다 살아나는 거죠.
예.
네.
다 그냥 어떻게 있는 대로 다 노래 뺐어요?
음.
<laughs> 너무나 이제 너무나 빼버리면 그런 경우가 생긴다.
가깝게 대고 봐요. 예.
어, 그, 그, 근데 어떻게 분위기 있게는 불렀, 부른 것 같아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어, 예, 잘 부르시.
아까, 아까보다는 내가 저 다, 다르게, 아니 저기 유튜브로 많이 들었거든요.
음, 음, 네. 음.
예.
근데 어, 실제로 또 이렇게 아까 육성으로 실제 하는 모습을 아까 진짜 공부했어요.
예.
네.
부르는 거 다 딱 봤더니 그 또 공부가 좀 됐거든요.
예.
네.
예.
<laughs>
그러니까 굉장히 머리가 좋으신 분이에요.
예?
<laughs> 예.
금방 버려. 금방 알아버려요. 어, 그러니까 예, 한 번 배운 사람, 두 번 배운 사람, 한 가지 배운 사람, 두 가지 배운 사람 차이가 있습니다.
어, 뭐, 음.
예.
근데 데이트는 자주 해야 되겠구만.
열심히, 열심히
네.
그게요.
하시면, 음.
<laughs>
어떻게 살짝 만나야 되겠는데.
<laughs>
<laughs>
예.
원래 데이트는 안 되고 여기서 그냥 공식적인 데이트로.
예.
어,
공식적인 데이트.
예, 예.
예.
그래요. 한 달에 두 번씩 이렇게 데이트만 하더라도,
시간이. 예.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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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계속 여기 여기서 데이트 하시는 거예요?
예. 그럼요. 네.
어.
뭐 박건 선생님하고 데이트하고 싶으면 접수하세요.
야.
네.
근데 그, 그 마로니에 그 노래, 아, 뭐 모르고 불렀다는 게 너무 죄송스럽네요.
<laughs>
음.
어휴. 예.
그 노래 정말 많이 했거든요. 아,
그렇죠.
처음에는 다 모르고 불러요.
학창 시절
예.
누구나.
때.
이게 많이 기둥량을 하다 보면 이게 형님 그 노래가 라디오에서 이렇게 흘러나오면 노래가 좋고 그러면 듣기 좋으면 사람들이 흥얼거리잖아요.
그런 노래 많이 했잖아요, 처음에. 옛날에는. 예.
그렇죠.
예. 듣다 보면 나도 모르게 그 노래가 심취해서 걸으면서도 콧노래를 부르고.
그렇죠. 네, 네, 네.
그, 그때는 또 텔레비 볼 시간도 없고 그냥 라디오에서 많이 들었죠.
예. 예.
그렇죠.
네.
예, 학교, 학교 댕이라고.
예.
어.
그래. 또 그 밖에 우리 그 박건 선생님한테 뭐 궁금했던 거 있으면 한 말씀 물어보아도 됩니다.
아, 그, 아까 그, 그, 그거는 네, 뭐, 이렇게, 그 모방을 하려고 하는 건 아닌데, 한번 그게 굉장히 분위기 있게, 그, 몰랐네 할 땐가?
음.
음. 네.
그 특이한 음성 내시는 거, 그, 우린 죽어도 안 돼.
음, 그렇죠. 이제 그런 것도, 그런 것도 이제 그 기술을 이, 알아야, 알아야, 음, 그건
그거, 예. 확실히 그때 그 분위기가 확 그 분위기가 나거든요.
음.
알아야, 알아야 하는 것이고, 어, 알아야 하는 것이고,
어, 알아야. 예.
고의적으로 막 일부러 막 흉내내려면 안 되고.
예. 이제 가장
예, 우리는.
예.
중요한 것은 하나 알면 둘이, 둘이 알게 되고, 둘이 알면 세 개 알게 되고, 자꾸 많이 알수록 좋으니까
음.
예.
자꾸 만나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도 좋아요.
음.
예.
그래서 오늘은 작게 하는 거, 조금 크게 하는 거, 이런 걸 이제 생각했죠.
예.
그렇죠?
예.
예.
음.
그렇게 하게 되고, 예.
저는 첫 마디만, 첫 마디는 무조건 크게, 작게, 크게, 작게 이렇게 했는데, 선생님은 이제 그 봄비가 부슬부슬 게, 봄비가 부슬부슬 내리는데 막 강은 소낙비 내리는 소리를 해, 한 거예요, 아까 제가.
음, 예. 음, 그건 아니고, 예. 음,
그게
맞습니다.
야.
그 소리를 하라고 하니까 제가 그거는 좀 작게 한번 해봤어요.
센스.
<laughs>
예.
그 센스가 좋아, 그래.
예.
부슬부슬 내리는데 부슬부슬 하면 안 되지.
예. 예, 예.
<laughs>
부슬부슬 이렇게 해야지.
예, 예. 아, 오늘 큰 공부했어요.
<laughs> 예. 예.
네.
자, 그러면 우리 노이정 씨의 마지막 곡이네.
<laughs> 예, 예.
이게 두 번째 준비한 곡.
예.
네. 덕분에. 이건 송대관 선배 노래인데.
예.
네. 한번 듣죠. 준비해 주세요. 네.
부담을 갖지 마시고
예.
예.
그냥 편안하게 하십시오.
편안하게. 네.
네.
아니, 다른 때는 언니랑 같이 와서 나는 말을 못하니까 언니가 많이 해, 하니까 아, 부담이 안 갔는데, 아, 오늘은 이제 혼자 이렇게 해야 돼. 부담이 딱 가는 거예요, 지금. <laughs>
<laughs> 자, 노이정 씨 무대 위로 준비해 주세요. 네.
마이크 바꿔 갖고.
음, 바꿔갖고
형님, 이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한 이 년여 동안 쉬었잖아요.
그렇죠. 예.
예, 쉬고 이제 저희 스튜디오에는 뭐 그 방송은 안 해도 자주 들렸지만은, 네, 이 후배들하고 다시 만나서 이렇게 데이트하니까 어때요?
음, 아주 제가 굉장히 젊어지는 것 같고, 오, 또 신곡을 내고 나니까 또 더, 더 젊어지는 것 같고, 어, 더 행복해져.
예, 네. <laughs> 예, 아 젊어요 아직 형님은.
예. 그래서, 음, 그래서 아, 앞으로 좀 많이 내야 되겠다 하는 생각 욕심이 <laughs>
<laughs> 그럼요. 많이 발표해놓고 나가면 뭐
음.
같이 행복하자고요.
호랑이는 죽, 그 호랑이는 죽으면 가죽을 남긴다 그랬잖아요.
네. 네.
근데 가수는 죽으면 노래를 남기잖아요.
네.
예. 자, 그러면 우리 그 노희정 씨의 마지막 곡 덕분에 들으면서 또 작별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으면 음악 주세요.
여러분, 여러분 덕분에, 당신 덕분에 오뚜기처럼 다시 일어나 여러분 덕분에 뭐 그리 잘난 것도 잘난 것도 없는데 미안하고 감사합니다. 무너지고 쓰러지고 주저앉고 포기하고 싶을 때 사랑의 이름으로 울분의 세월을 견디며 마음을 다스리며 살았네. 폭풍 같은 사랑으로 버팀목이 되어진 여러분 덕분에, 당신 덕분에.
오뚜기처럼 다시 일어나 여러분 덕분에 뭐 그리 잘난 것도 잘난 것도 없는데 미안하고 감사합니다. 무너지고 쓰러지고 주저앉고 포기하고 싶을 때 사랑의 이름으로 울분의 세월을 견디며 마음을 다스리며 살았네. 폭풍 같은 사랑으로 버팀목이 되어진 여러분 덕분에, 당신 덕분에, 여러분 덕분에, 당신 덕분에.